안녕하세요. 안녕반디의 반디입니다. 자, 오늘은 반디 사육일지라고 하는 반려곤충의 사육 방법을 쉽게 알려주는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다가왔습니다. 앞으로도 종종 이런 컨텐츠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반디가 소개해드릴 곤충의 이름은 앞에 보시는 것과 같이 장수풍뎅이 애벌레에 대한 기초적인 팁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장수풍뎅이 애벌레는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곤충 중 하나인데요. 삼 년 정도가 되면 굉장히 많은 톱밥을 먹어서 고민이신 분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톱밥을 절약해서 어떻게 삼령 유충을 키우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이 애벌레가 이렇게 두 마리가 있는데요. 지금 되게 굉장히 많은 똥들이 있어요. 자, 하나하나 줍겠습니다. 자, 이렇게 커피 알처럼 생긴 이것이 장수풍뎅이의 똥입니다. 장수풍뎅이 애벌레 기르다 보면 이렇게 똥들이 많이 바깥으로 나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 팁에 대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준비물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수풍뎅이 사육장을 갈아주기 위해서는 이게 보시는 것과 같이 첫 번째는 사육장, 두 번째는 그 똥을 거를 수 있는 저런 체가 필요합니다. 저 국수를 거르는 체나 뭐 이런 건 너무 작기 때문에 큰 걸 사용하셔야 되고, 마지막으로는 요 큰 돗자리 같은 톱밥을 쏟아 담을 그런 보자기 같은 것이 필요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장수풍뎅이 톱밥 높이가 약 한 뼘 정도 됩니다. 근데 과연 오늘 체를 통해서 어느 정도의 톱밥을 확보할 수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사육장의 넓이가 보시는 것 같이 가로는 지금 오십 센티미터 정도, 그 다음 세로는 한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육 용기에 있습니다. 이 용기를 먼저 엎어서 톱밥의 양과 애벌레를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애벌레들이 많아요. 여기에 삼십, 서른한 마리인지, 어, 서른두 마리인지가 있었는지 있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애벌레가 몇 마리인지 제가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마리 나와 있는데 몇 마리인지 한번 같이 세보시죠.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애벌레가 노르스름한 상태를 보실 수 있는데 이거는 번데기가 되기 직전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많은 양의 톱밥을 먹진 않아요.
자, 이렇게 서른한 마리의 애벌레가 있는데 먼저 이 톱밥을 이제 한번 똥을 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준비했던 채로 이렇게 톱밥을 퍼서 채에 한 삼분의 일 정도 또는 삼분의 이 정도를 담아주고 이렇게 털어줍니다. 자, 이렇게 톱밥을 채로 흔들어서 걸러줍니다. 촉촉촉촉 샤라라랄랄랄랄라. 자, 밑에는 보이시면 저렇게 톱밥이 걸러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 거르면 걸러진 채 안에는 장수풍뎅이 커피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꽤나 많은 양의 톱밥이 걸러졌죠? 자, 이렇게 모든 톱밥을 다 걸렀더니 아주 고운 똥을 제외한 이쁜 톱밥들이 남았습니다. 절반 정도 차있던 거에 지금 오십 퍼센트 정도는 확보를 한 것 같아요. 이 엄청난 똥량을 남기고 말입니다. 야, 이게 다 똥이라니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렇게 남은 똥들은 그냥 뭐 버리셔도 괜찮지만 어, 집에 기르시는 화분이나 어, 식물들이 있다면 거름으로 주셔도 굉장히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세요. 자, 다음 단계로는 이제 부족한 톱밥을 채워 넣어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톱밥을 그 용기 안에다가 이렇게 채워줍니다. 자, 좀 오십 퍼센트를 뺐으니 또다시 오십 퍼센트를 채워야겠죠. 자, 다음 단계는 이렇게 건조하게 된 톱밥을 물을 넣어서 축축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자, 원래는 애벌레를 뺀 상태에서 섞어야 되지만 애벌레를 넣은 상태에서도 이 겉에 부분만 애벌레가 다치지 않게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습도니까요. 자, 톱밥을 섞으실 때는 최대한 물이 한 곳에 뭉치지 않도록 비벼서 고루고루 잘 섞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물을 뿌렸을 경우에는 물조리개로 아무리 뿌린다 해도 물이 한 군데 뭉쳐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톱밥을 비벼서 정말로 그 습기가 잘 먹을 수 있도록 골고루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톱밥의 습도 유지할 때 어느 정도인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렇게 뭉쳤을 때 찰흙처럼 잘 뭉쳐지는 정도가 가장 적합한 습도예요. 하지만 너무 과도한 물이 발생했을 때는 주먹으로 졌을 때 물이 주룩주룩 떨어지면 안 됩니다. 그냥 찰흙이 살짝 뭉쳐지는 정도, 퍼지지 않는 정도가 가장 적당해요. 자, 마지막은 저 반디가 하는 노하우입니다. 자, 여기 보시는 이 큰 랩으로 저는 보통 뚜껑 대신해서 랩으로 덮어주고 있어요. 어, 무엇보다도 습도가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랩을 씌워서 숨을 쉴 수 있는 구멍만 뚫어주고 습도 유지를 해줍니다. 꼭 랩을 씌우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반디는 랩으로 씌워서 습도 유지를 하고 있어요. 각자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 자, 이제는 숨구멍만 뚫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완료가 된다고 할 수 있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반디와 함께 장수풍뎅이 애벌레 톱밥 절약법과 습도 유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인사드릴게요. 안녕!